네, 다음으로 황명선 최고위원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어제 내란 전담 재판부법을 통과시켰고 오늘 본회의에서는 허위조작 정보 근절법이 처리될 예정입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법이 처리되면서 내란, 외환 등 국가의 헌정 질서를 파괴한 중대범죄를 전담해 집중 신, 심리, 신속 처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허위조작 정보 근절법은 허위조작 정보가 국민의 삶과 사회적 신뢰를 무너뜨려온 악순환을 차단하고 온라인 공론장을 회복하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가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법안 처리를 가로막기 위해 필리버스터에 나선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는 내란을 사실상 옹호하고 헌법재판소와 탄핵 심판 자체를 부인했습니다. 장 대표는 계엄이 곧 내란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라며, 아니, 아니다라고 주장하며 십이 삼 내란의 위헌 위법성을 축소하고 내란을 옹호했습니다. 또 헌재 결정을 순수한 사법적 판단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면서 헌법이 부여한 헌재의 권위와 역할마저 부정하는 막말을 쏟아냈습니다. 제일 야당의 대표가 이러한 발언은 헌법을 부정하고 헌정 질서마저 흔드는 것입니다. 결국 장동혁 대표의 필리버스터는 왜 내란 전담재판부가 필요한지, 국민의힘이 왜 해산되어야 하는지를 국민 앞에 스스로 고발한 연설이었습니다. 민주당은 내란을 옹호하고 헌법기관마저 부정하는 정치의 끝까지 책임을 묻고 내란 세력을 완전히 뿌리뽑겠습니다. 우리 민주당은 통일교 특검을 신속 출범시켜 정교유착을 발본색원하겠습니다. 우리 당이 통일교 특검을 전격 수용하면서 수용하니 국민의힘 의원 여러분 얼마나 당황하셨습니까? 속으로 무척 곤혹스러우실 겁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러나 한 번 던진 패는 되돌릴 수 없고 통일교 특검은 반드시 출범할 것입니다. 패스트트랙 지정을 요구하시는데요. 이제 와서 그런 꼼수는 통하지 않습니다. 국민의힘이 말하는 패스트트랙은 시간 끌기, 지역 지연 작전에 불과합니다. 국회법을 아는 사람이라면 패스트트랙 처리에 최장 삼백삼십 일이 걸릴 수 있다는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패스트트랙은 여야의 의견이 첨예하게 갈려 법안 처리가 막혔을 때 지정하는 것입니다. 여야가 다 합의한다면 당장 내일이라도 처리하면 되는데 왜 패스트트랙을 지정합니까? 국민의힘이 주장하는 패스트트랙은 시간 끌기용 슬로우 트랙일 뿐입니다. 바로 꼼수이죠. 통일교 특검으로 바-, 밝혀야 할 의혹이 아주 산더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대선에서 통일교 불법 후원금은 어떻게 어떤 청탁과 함께 전달했는지, 대통령실의 용산 이전 과정이 통일과 어떤 방식으로 개입이 되었는지, 나경원 의원의 천정궁 방문 의혹은 사실인지, 사실이라면 몇 차례 있었는지, 국민의힘의 통일교와 신천지를 비롯한 종교를 빙자한 정치 세력들과 어느 수준까지 유착했는지도 샅샅이 규명해야 합니다. 민주당은 통일교 특검을 지체 없이 출범시켜 여야를 가리지 않고 종교 유착의 진상을 밝혀내겠습니다. 앞으로 며칠 남지 않았는데 올해 연말에 제이의 종합특검까지 반드시 출범시키겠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국민과 소통하고 국민이 참여한 생중계 업무보고가 어제 해습으로 어, 마무리되었습니다. 아, 국민은 대통령과 정부가 주권자인 국민을 존중하는 태도를 피부로 느꼈고 국민을 위해 일하는 모습을 생생하게 목격했습니다. 생중계를 통해 실시간으로 확인한 일하는 대통령, 일하는 정부의 모습은 국민이 원하는 바로 그 대통령, 바로 그 정부였습니다. 업무보고 강행군을 마친 대통령님, 그리고 국무총리님, 비서실장님과 우리 공직자분들 참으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공직자 여러분들이 애쓰시는 만큼 우리 국민들은 행복합니다. 민주당은 투명한 국정운영을 바탕으로 국민참여 국정운영 시대를 열어가는 국민주권 정부를 더욱더 든든하게 뒷받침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